자, 그 다음에 도솔가. 얘도 역시 배경 이야기가 있어요. 도솔가는 작가가 유명해요. 월명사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한문에 어떤 것도 안 달아놨죠. 원문이 교과서에 나온 적도 없고요. 그 다음에 원문의 그 뜻을 교과서에 낸 적이 없어요. 다만 배경 지식으로 도솔가는 어떤 작품이야, 이 배경이 되는 이야기는 뭐야, 이 정도만 배우고 지나갔어요. 여러분들도 깊게 들어가지 마십시오. 그냥 도솔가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세요. 월명사는 뭘로 유명하시냐면 제막메가, 시험에 여러 번 나왔었고 교과서 마다마다 나오는 십구체 향가 제목이 제막메가인데 그 작가가 월명사예요. 그래서 월명사 작품이어서 유명한 점도 있습니다. 근데 이 도솔가는요, 쭉 보면 그냥 내용이라고 해서 딱히 볼 게 없어요. 굉장히 상징적이어서. 이렇게 생긴 게 도솔가예요. 오늘 여기에 사나 불러 솟아난 꽃아 너는 곧은 마음의 명에 따라 미륵자주 모셔버려라. 뭔 뜻인지 모르겠어. 그냥 꽃을 뿌렸어. 그냥 무슨 상황에서. 아마도 어떤 셀머니, 어떤 제례의식이거나 어떤 무슨 국가 행사 의식에서 부른 것 같아. 얘의 배경 이야기는 이러해. 이 내용이 어디 있다고? 네이버에 있습니다. 누구나 접근해서 볼 수 있는 네이버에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찾아서 보려면 귀찮잖아요. 제가 정리해드린 거예요. 저라고 해서 특별한 지식을 다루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무식하냐? 아니에요. 저도 알 거 다 알아요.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현학적 수업 안 한다고 제가 분명히 공약을 했어요. 딱 필요한 정보만 배우시는 겁니다. 저랑. 자, 도솔가는 하늘에 해가 둘이 나타난 궤변을 없애기 위한 의식에서 불린 노래야. 그러면은 하늘에 해가 둘일 수 있어? 지구과학적으로 바라봤을 때 말이 안 되지? 그래서 합리적인 사고로는 하늘에 해가 둘 나타나는 것은 생각할 수가 없어. 따라서 두 해가 함께 나타났다는 것은 사실의 기록이 아니며 우회적 표현이라고 할 수 있다. 즉 천상계와 인간계의 대응관념으로 보았을 때 해는 곧 왕에 대응된다. 그래서 하늘의 두 해 중 하나는 현재의 왕에 도전할 새로운 신규 세력의 주, 쿠데타 세력의 출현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세력의 출현은 혼돈을 빚고, 그래서 이 혼돈을 조정할 행위가 필연적으로 요구된다. 이와 같이, 자, 결론! 왕권에 도전하는, 도전, 도전하려는 세력에 의한 사회적 혼란을 조정하기 위하여 행해진 의식이 산화공덕이고, 여기서 산화공덕은 뭐냐면 꽃을 뿌리는 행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의식에서 불린 노래가 바로 도솔가이다. 이 도솔가를 월명사가 지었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월명사가 그때 당시에 중재에 나섰거나 이런 어떤 정치적인 행보를 했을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어쨌든 사구체 향가 중에 서동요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죠. 헌화가, 서동요, 그 다음에 도솔가, 나머지 뒤에 조금 있다가 볼 풍요, 이렇게 네 개가 그야말로 우리나라, 즉 우리나라 죄송합니다. 우리 교과서 통틀어서 배울 수 있는 전부예요. 헌화, 그 저기 뭐지, 사구체 향가, 요게 답니다.